외계인이라도 사랑하고픈 남자 김수현과 누나들의 보호 본능 자극하는 강아지남 이종석, 원조 꽃미남 종결자 강동원의 공통점은?
사람을 뭘로 보고? 아니 진짜 날 몰라? 북한에서 왔어? 외계인이야?
빙고! 북한 사람 연기를 했다는 점. 영화 속에서 김수현은 소시민적이고 인간적인 모습으로, 이종석은 무뚝뚝하지만 속 깊은 마음의 탁구 선수로, 강동원은 가족과 생계를 위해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 그려졌는데요. 모두 북한 사람 역할이었죠. 이 세 사람 말고도 송강호부터 최민수, 차인표, 수애, 장동건, 차승원, 이성재와 하정우, 전지현, 김인권까지 우리나라에 내놓으라 하는 연기파 배우들은 모두 북한 사람 역할을 했을 정도인데요. 하지만 브라운관에서는 사정이 좀 달라집니다. 지난해 종영한 드라마 힘내요 미스터 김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힘내요 미스터김에서 탈북민 리철용 역할 맡은 연준석입니다.
공중파 TV 드라마의 고정 역할로 탈북민이 있었던 건 처음인데요. 부지런하고 강인한 성격의 탈북민 이철용. 배우 연준석은 철용이 역할에 완전 빙의된 연기를 펼쳐 보였습니다. 하지만 그에게도 어려움이 있었는데요.
되게 저는 사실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고 안 될 줄 알았었어요. 음, 아무래도 말투도 조금 다르니까 그런 것도 혼자 보면서 다큐멘터리 같은 거 많이 참고해서 연습하고, 또 조 감독님께서 소개시켜 주신 분 이렇게 새터민 분 만나서 같이 얘기하고 그러면서 연습했었어요.
그의 많은 노력 덕분인지 드라마를 시청한 많은 분들이 탈북민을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 따뜻한 시각으로 받아들이게 됐는데요. 그 공로로 드라마 제작진은 통일부로부터 감사패를 받았습니다.
처음 기획을 할 때 케이비에스 저녁 일일극은 그 현 시대를 살아가는 어떤 사람들의 현실감 있는 얘기를 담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, 그 중에서도 현실감 있는 얘기 속에서 뭔가 개성이 있고 특별한 어떤 소재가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소재를 택하게 됐고요.
드라마 이후 배우 연준석은 우리 사회를 좀 더 깊고 넓게 보는 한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.
어, 이제 남북이 분단된 지 육십 년이 됐는데 어, 제가 사실 탈북민 연기를 하면서 느낀 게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어, 국가적으로 통일이 되기를 마냥 기다리시는 것보다도 어, 탈북민들에 대한 의식 개선을 위해 좀 더 힘써주시면은 그게 오히려 통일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올해 주변인에 머물렀던 탈북민이 주인공인 드라마가 곧 방영됩니다.
어느 의대 출신입니까? 평양의과대학 출신입니다.
네, 어, 선제의사 박훈 역할을 맡은 이종석입니다.
십수년 전 일인데.
초호화 캐스팅과 영화 같은 소재, 드라마는 방송 전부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내용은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중요한 사실은 탈북민이 조금씩 우리 가까이에 있는 한 사람으로 그려지고 있다는 점. 영화와 드라마는 사실과 허구 사이의 경계를 넘나들며 사람들의 사는 모습을 화면에 담습니다. 영화처럼 드라마처럼 우리에게 북한 사람과 탈북민은 안드로메다 속 외계인이 아닌 현실 속 우리 이웃, 내 옆에 사람으로 다가왔는데요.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? 그 답을 찾아보시길 바랄게요.